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20미 먹갈치를 경매 받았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요. 5마리 14만 3천원, 10마리 27만 5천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이다 보니까 당연히 내장은 터져서 도착하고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여름철 먹갈치는 부드러운 걸로 유명하니까 한번 드시면 정말 만족을 많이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한띠 먹갈치도 경매를 받았고요. 4분의 1 상자 83,000원, 반상자에 15만 5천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약 한 15마리 전후로 들어갈 것 같고요. 굉장히 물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두띠 먹갈치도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두띠 먹갈치는 반상자 13만 5천원, 한 상자 26만원이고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판장에서 제가 직접 경매받은 영상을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두띠 먹갈치도 한띠 사이즈만큼 사이즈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고요. 물도 굉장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은빛 색깔이 나오는 게 굉장히 물이 좋습니다. 그리고 초코 오징어도 경매를 받았고요. 20미짜리고요. 10마리 32,000원, 20마리 59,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초코 오징어는 물에 살짝 씻어가지고 통찜에 드시면 너무나 맛있습니다. 볶음에 먹어도 너무나 부드럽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덕자가 굉장히 많이 나왔죠. 이미 덕자 같은 경우는 한 마리에 85,000원, 두 마리에 16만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뱃살로 먹으면 굉장히 맛있고요. 특히 뱃살을 회로 드시면 정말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무나 감자에 넣어가지고 조림에 넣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고요. 그리고 오늘 병어가 굉장히 쌌습니다. 이렇게 안강망 배에서 이렇게 가격이 싼 거는 처음이고요. 5마리 52,000원, 10마리 10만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짝에 30마리씩 들어가 있는 걸 30미 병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40미 병어도 경매를 받았고요. 5마리 37,000원, 10마리 63,000원이고요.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이 가격에 안강망 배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정말 저는 정말 이제까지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가격이 싸고요. 정말 병어를 좋아하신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에 경매 받았으니까 한 번쯤 오늘 같은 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황석어는 3kg에 18,000원, 6kg에 32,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